여러분 안녕하세요. 2021년 1월 1일 새해 새 아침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사랑과 행복과 기쁨과 감사가 가득 흘러 넘치시길 기도합니다. 저는 오늘 새해 아침에 뭐 할까 고민하다가 그동안 읽고 싶었던 책을 읽기 위해서 저의 다락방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어떤 책을 읽을 거냐 하면요, 제가 최근에 산 책들인데 보여줄게요. 아이고, 볼까? 나의 하루는 4시 30분에 시작된다. 김유진님의 책입니다. 요새 우리 아이들도 이 책을 많이 읽고 있더라고요. 표지가 느낌이 굉장히 새롭습니다. 매끌매끌하면서 이게 뭔 이런 느낌이지? 그동안 봐왔던 책과는 완전 다른 느낌이에요. 이 촉감이. 분명히 유광 코팅인데 마치 그 투명 플라스틱 느낌? 예, 하여간에 느낌이 아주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그리고 프랭클린 자서전, 네, 이거 한번 다시 한번 더 읽으려고 하고요. 그리고 자서전 관련한 책이 씌워지지 않은 자서전이라고 해서 이청준 작가의 책입니다. 씌워지지 않은 자서전. 이 책을 한번 읽어보고 낭독도 해보려고 그래요. 그리고 어제 책을 찾아왔는데 우리 사임당 독서회에서 이번에 성탄 선물 겸 또 만나지도 못하고 책을 두 권씩이나 이렇게 주더라고요. 주문을 이제 각자 알아서 하는 건데 저는 모지스 할머니의 책 두 권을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그래서 책이 왔어요. 인생에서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라는 책 한 권하고, 또 하나는 모지스 할머니 평범한 삶의 행복을 그리다 라는 책인데 이소영 우리 화가가 그린 글을 쓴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자서전 관련한 책. 오, 결국은 자서전 관련한 책이 좀 많네. 이거 하고, 그리고 나의 하루는 4시 30분에 시작된다. 많은 도전을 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김성호 사장님의 돈의 속성이라는 책. 요새 이거 몇 부더라? 300만 부인가? 100만 부인가? 300만 부인가? 어마어마한 그런 수를 이제 자랑하는 그런 책인데, 돈의 속성이라는 책이 이번에 또 나왔어요. 네, 이 책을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네, 이 책을 소개하면서 제가 보니까 제 손톱 있죠. 봉숭아물을 지난 여름이었나? 이렇게 드렸었는데 지금 이렇게 끄트머리 살짝 남아 있습니다. 시간이 이렇게 금방 가버렸어요. 이봐봐요. 끄트머리 없는 것도 있나? 검지랑 장지, 약지 조금씩 조금씩 남아있어요. 이렇게 조금씩. 네, 엄지가 그나마 좀 많이 남아있고요. 네. 그리고 산청에서 가지고 온 녹차 잎을 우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차를 마시려고 합니다. <laughs> 여기는 시골이다 보니까요, 되게 좀 춥습니다. 여기 제 다락방인데 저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내려다 보이거든요. 이 아래로 쭉 내려가야 돼요. 2층 침대예요. 여기가 2층 침대 겸 제 다락. 다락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도 복층 구조거든요. 우리 집은 되게 재밌는 게 복층으로 돼 있는 게 1개, 2개, 3개, 4개나 됩니다. 4개. 그래서 거의 거실에서 올라가는 그 계단 가면은 복층으로 다락이 1개, 2개, 3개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 이제 서재, 별이 되는 집 출판사 그 사무실 방 안에는 또 다락이라고 하긴 그렇다. 2층 침대로 만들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도 지금 이 구조와 비슷하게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옷방으로 쓰던 곳인데 지난 여름에 리모델링을 해서 우리 아들하고 남편이 리모델링을 해서 여기에 또 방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다락이 모두 몇 개야? 1개, 2개, 3개, 4개, 5개, 5개. 1층에 <laughs> 방 말고도 다락처럼 쓰고 있는 복층 구조에 이렇게 전기 필름으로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따뜻해요. 바닥은 따뜻해. 코끝은 막 다 얼었는데. 그래서 오늘은 1월 1일 수업도 없고 새해 계획을 이렇게 좀 세우면서 올해는 어떻게 내 삶을 계획할까, 또 어떤 일들을 이뤄내야 될까, 또 지금 가장 급하게 해야 될 일들은 뭘까. 그래서 단기, 중기, 장기별로 계획을 세워서 이제 또 새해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laughs> 읽어야 될 책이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부자가 된 것 같습니다. 새해 첫날부터 저는 독서로 시작을 합니다. 녹차 향기 정말 좋아요.
아버지께서 화계중학교에 계실 때 녹차를 많이 이제 묘목을 사다가 이제 고향 농장에다가 심으셨어요. 그래서 실패도 많이 거듭했었는데 지금은 살아남은 나무들이 어느 정도 있더라고요, 꽤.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이파리 새파란 걸 좀 가지고 왔는데 좀 더 가져올 걸 그랬나 싶어요. 이미 만들어 놓은 녹차잎도 있기 때문에 덮어 놓은 것들이 많이 있어서 그냥 이거 생 녹차잎입니다. 그래서 생 녹차잎 향기에 젖어서 또 마시면서 제가 책을 읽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새해 첫날 무엇을 하면서 보낼 건가요? 궁금하기도 하지만 각자 갖고 있는 모든 소망들 하나하나 잘 이뤄가시고 계획하시고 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혼자 있는 시간에 가장 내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이자 특권은 바로 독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책 가까이 하시고, 아유 팔 아파, 아유 팔 아파. <laughs> 네, 여러분 2021년 그 어떤 어려움이 닥친다 하더라도 거뜬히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행복하세요.